제가 판단한다면 스마트폰 다음의 세대 주자로 떠오를 종목은 이제는 때가 됐다고 보십니다. 애플이 뭔가 제품을 내놓으면 그게 시장에서 주력이 되는 성향이 있어요.
네, 정철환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이, 이렇게 신기한 아이티에 대한 책을 쓴 정철환입니다. 저는 구십 년부터 삼보컴퓨터를 시작으로 IT 업계에 삼십삼 년째 지금 일하고 있고요.
아, 네네.
그리고 지금은 케이지그룹의 케이지아이씨티라는 신설 IT 법인의 IT 사업 담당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야, 삼보컴퓨터라고 하면 진짜 저 어렸을 때 그 시절에 막 나왔었던 그 컴퓨터 이름이고, 네.
네. 그때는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보다 더 컴퓨터로 유명했던 시절이죠.
맞아요.
네.
네. 아, 그 기억이 정말 좀 새록새록 나네요.
맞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그 아이티계 역사의 산 증인이신데 또 이렇게 전문가를 모시고 현재 이 IT 산업에 관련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근시일 내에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 좀 IT 관련 분야가 있다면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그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IT 시장의 차세대 주자는 무엇이 될 것인가 연구를 많이 하고 예측들을 많이 했는데 상당히 의외로 많이 틀려요. 대표적인 이게 스마트폰이거든요.
어, 네.
스마트폰은 이천 년대 초반에 삼성전자에서 피디에이폰이라는 형식으로 해서 이미 등장을 했었어요.
음,
지금의 스마트폰이 가진 기능만큼은 아니지만 전자우편, 웹브라우징, 인터넷 통신 등이 되는 그런 휴대용 단말기였는데 십 년 가까이 매우 고전을 했거든요.
네.
차세대의 주력이 될 거라고 했는데 그러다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이천십 년 이후에 스마트폰 시대가 열렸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또 하나는 소위 말하는 브이알이에요. 오큘러스 퀘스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 브이알, 지금 사실 메타버스도 그거로 인해서 작년, 재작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 그 브이알 기술이 등장한 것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등장한 기술이거든요.
네. 음.
그 영화, 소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매트릭스라는 영화도 그렇고 십삼 층이라는 또 영화가 있는데 그런 영화들 보면 이미 구십 년대에 가상공간과 메타버스의 개념을 상상을 다 했어요.
어.
그런데 아직까지도 메타버스는 본격적으로 열리진 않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죠. 대중화는 안 됐죠, 사실. 네.
네, 그런 면에서 차세대 IT 기술이 과연 근거리, 근시간 내에 무엇이 될 것인가를 예측하기는 참 어렵지만 제가 판단한다면 스마트폰 다음의 세대 주자로 떠오를 종목은 웨어러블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웨어러블.
예,
웨어러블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그 몸에 착용하는 그런 IT device인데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브이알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건 스마트워치죠.
네. 아, 스마트워치.
예, 그거 역시도 음.
네.
스마트워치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애플워치가 나오고 나서 보급이 본격화되었거든요.
음. 아.
근데 스마트워치가 가지는 기능은 손목 위에서 다양한 컴퓨터, 컴퓨터 정보와 건강 정보를 제공하고 운동 정보를 제공하는 거지만 궁극적으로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각과 연결되는 웨어러블이 나와야 돼요.
네.
근데 또 잘 아시는 것처럼 구글 글래스가 한참 전에 나왔었는데, 그렇죠.
음. 아, 맞아요. <laughs> 거의 한 십 년, 십 년까지는 안 됐어도, 예.
예, 한참 전에 나왔었는데 성공을 못했거든요.
맞아요. 네.
그거 역시도 구글 글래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건 차세대 유망한 기기가 될 거라고 다들 이구동성으로 얘기했었는데 실패했어요.
음. 네.
그렇게 IT 기기에 가까운 시일 내에 뜰 IT 기기를 맞추는 게 어려운데 이제는 때가 됐다고 보십니다.
음.
이 시각과 결합된 스마트 글래스 또는 에이알 고글, 엠알 고글이 이제 한 이, 삼 년 이내에 스마트폰의 뒤를 이을 차세대 IT 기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애플에서 과연 언제 엠알 글래스를 내놓느냐, 이게 뭐 올해 하반기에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왔고요.
어. 어. 네.
내년 상반기에는 나온다고 하는 얘기들이 있는데, 스마트워치, 스마트폰 사례에서 보면 알듯이 애플이 뭔가 제품을 내놓으면 그게 시장에서 주색, 주력이 되는 성향이 있어요.
음. 그게 저 사실 좀 다음 질문을 드려보고 싶었는데, 앞서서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그런 뭐 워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왜 애플이 그럼 출시를 하면 그게 약간 좀 대중화의 신호탄이 될까요?
네. 네. 일단 어, 안드로이드를 쓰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삼성 갤럭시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 또는 이제 다양한 중국의 안드로이드 폰을 쓰는 전 세계 사용자들은 좀 보수적이고 그 다음에 기기는 뭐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네. 음.
뭐 그런 좀 소위 충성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여겨져요.
음.
그런데 애플은 정말 확고한 지지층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애플에서 신제품을 내면 누구나 한번 써보려고 해요.
애플 유저들이라고 한다면.
그렇죠. 이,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시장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애플 유저들인데 대한민국보다 훨씬 못하고 우리나라는 한 십분의 일 정도 된다고 알고 있고 미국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평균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그 삼십 퍼센트의 유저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시장에서.
아. 그렇죠. 음. 어.
그러면 그게 이제 촉발, 소위 말하는 tipping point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애플이 또 제품을 내놓으면 막 시장에 쫓겨서 성급하게 내놓지 않아요. 삼성이 브이알 고글도 내놓고 스마트워치도 내놓는 동안 애플워치도 안 나왔고 고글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삼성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서 first mover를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애플은 first mover보다는 뭔가 이게 시장에서 결정적으로 먹히는 타이밍과 기술이 성숙될 때를 기다렸다가 출시하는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애플이 나오면 업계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디바이스의 시장이 열리겠구나라고 하는 게 이미 경험적으로 몸에 체득돼 있어요.
아. 음. 네네.
그러니까 애플에서 엠알 고글이 만약에 나온다면 아마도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들이 그걸 활용한 다양한 앱을 개발할 때가 됐구나 라고 아마 생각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약간 순서가 그럼 그렇게 된 거네요. 뭔가 하드웨어 기기 관점에서 애플이 뭔가 딱 출시를 한다면은 확실한 그런 captive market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게 이 콘텐츠 시장, 즉 어플리케이션 개발한 시장 역시 같이 확산이 될 것이다.
수요가 어느 정도 이제는 믿을 수 있는 수요가 생기니까요.
아, 아,
이게 항상 벤처기업들이 초기에 고전을 하는 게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시도를 하지만 시장이 안 열려서 투자금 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결국에 문 닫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브이알 고글 회사들 중에 문 닫는 회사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초반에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제품을 출시했는데 결국 시장이 안 열려서 못 버티고 문 닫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다가 오큘러스가 페이스북에 인수되면서 오큘러스 투라는 퀘스트라는 걸 내면서 이제 좀 대중화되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대중화가 안 됐어요.
음,
저도 하나 샀는데 게임 말고는 별로 할 게 없는 거예요.
네. 저도 그냥 주변에 브이알방 그냥 호기심에 한번 가봤는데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사실.
네, 그런데 애플은 그래서 브이알은 안 하고 엠알로 간다는 게 정설이에요.
예. 어.
그리고 이, 이번에 그 메타에서 퀘스트 프로라는 이백이십만 원짜리 신제품을 최근에 냈는데 그것도 엠알, 엠알로 됐어요.
엠알은 구체적으로 뭐죠, 그러면? 네. 어.
엠알이란 브이알은 딱 고글을 쓰면 완전히 가상 공간에 갇혀요.
아, 네.
현실 세계를 못 봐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필연적으로 집안에서밖에 쓸 수가 없어요. 돌아다닐 수가 없는 거죠. 그걸 쓰고.
음.
엠알은 물론 퀘스트 투에도 카메라가 달려있지만 그건 안전을 위해서 주변 환경을 detect하기 위한 카메라지 실제로 실제 컬러풀한 고해상도 이미지 주변 환경을 보여주진 않거든요.
음. 아.
근데 이번에 나온 그 메타 퀘스트 프로는 카메라를 통해서 실시간 에이치디급의 칼라 영상을 보여줘요. 실시간으로. 그 위에 가상 물체를 오버레이에서 덧붙여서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쓰고 돌아다니면서 가상 공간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공간의 제약에서 묶이는 거예요. 아, 이제 풀려나는 거예요.
음. 어.
음, 쉽게 생각해 보면 지금의 인터넷 붐이나 구글, 페이스북, 유튜브가 오늘과 같이 대중화가 되기 위한 조건이 모바일 스마트폰이에요.
그렇죠. 네.
만약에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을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봐야 된다 그러면 <laughs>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거거든요.
맞아요.
집에서만 봐야 된다 그러면.
어.
근데 이걸 들고 다니면서 볼 수 있게 되면서 그런 시장이 열린 거거든요.
음.
브이알은 한계가 있어요. 집안에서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게임이나 이런 거밖에 못하는데 엠알이 그것도 쉽게 착용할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엠알 고글이 대중화된다면 음.
맞아요. 네. 음.
메타버스의 새로운 단계를 아마 접어들 거라고 보여지고 그걸 애플이든 페이스북이든 서로 선점하려고 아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읽은 어떤 아티클에 따르면 페이스북과 애플은 좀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고 하는데 애플은 메타버스라는 얘기를 안 써요.
음. 네. 어, 그럼 뭐라 그래요?
그냥 엠알, 가상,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이제 기술적인 용어를 쓰고, 페이스북은 사명까지 메타로 바꿔서 메타버스에 올인을 했고, 이게 근데 메타버스냐 브이알이냐 엠알이냐 이거는 사실은 지엽적인 논의라고 봐요.
엠알. 아, 아. 네네. 음. 맞아요. 네. 어. 음.
궁극적으로 하나로 합칠 거예요. 그 후에 먼 훗날 이걸 여전히 메타버스라고 부를지 아니면 음. 다른 말로 부를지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목표점을 향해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쨌거나 뭐 큰 틀에서 본다면 지금까지는 좀 메타버스라는 그런 용어 자체가 좀 뭐 일반인이나 뭐 투자자에게나 더 친숙한 것 같긴 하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뭐 약간 매크로 환경도 그렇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사실 증시에서 이 메타버스 타이틀을 달고 있는 뭐 콘텐츠 기업도 그렇고 뭐 게임 기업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주가가 이제 폭락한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방금 말씀을 또 이렇게 하신 걸 들어보니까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엠알 시장이 열린다라고 한다면 이들 기업들한테도 확실히 좀 먹거리가 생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그 제가 얼마 전에도 칼럼을 썼는데
네.
지금 현재 메타버스의 시장의 상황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구십 년대 말에 닷컴 버블하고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음.
구십 년대 중반에 웹브라우저가 등장하고 웹서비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자익, 넷스케이프 같은 웹브라우저가 세상에 퍼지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면서 그게 닷컴 붐으로 연결된 거거든요.
어. 네네.
인터넷으로 책을 주문하자. 그게 아마존이잖아요.
음.
인터넷으로 애완동물 용품을 사자. 그게 펫닷컴이라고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한때는 어마어마한 시총을 가졌던 회사가 있어요.
아. 아.
인터넷으로 친, 옛날 하연이 친구를 만나자. 그게 프렌드스터나 뭐 우리는 오마이, 뭐죠? 그 옛날 그 친구들 동창들 연결해 주는 거.
아이러브 스쿨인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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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러브 스쿨. 예. 그런 것들의 아이디어가 나오면서 그게 웹의 서비스로 됐지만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그 많았던 아이디어와 그 많았던 벤처기업들이 거의 대부분 시장에 사라졌거든요.
음.
그 이유는 그 아이디어를 구현하기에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기술적으로.
아.
스마트폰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닷컴 버블, 닷컴 버블 시절 수많은 벤처기업들이 생각했던 아이디어들이 다 피씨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집안에서. 그 다음에 한계가 생기는 거죠.
음. 네.
그걸 밖에 나가면 쓸 수 없으니까.
음.
그러다가 이천십 년에 스마트폰이 열리면서 그 아이디어 사실 다시 다 리바이벌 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러, 그것처럼 메타버스도 지금은 어, 피씨에서 되거나 아니 스마트폰에서 되지만 이게 시야가 고정돼 있고 화면도 고정돼 있어요. 원래 진정한 메타버스는 현실과 융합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사실. 네. 아, 아.
돌아다니면서. 아직 기기, 아이디어는 그 수많은 메타버스 기업들이 냈던 아이디어는 앞으로도 유효하겠지만 기술이 안 받쳐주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인터넷 초창기 서비스 중에 동영상 서비스가 없었어요. 회선이 너무 느려서.
아, 그러네요. 네.
없었어요.
네.
그러다가 애플에서 퀵타임이라는 압축 방식이 나오면서 요마, 요만한 동영상 서비스가 인터넷에서 처음으로 되면서 그때 사람들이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충격을 받았거든요. 인터넷에서 영상을 볼 수 있다.
네.
지금은 뭐 포케이 영상까지 볼 수 있는 게 통신 속도의 발전이잖아요.
네.
파이브지. 그래서 다니면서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으로 파이브지 풀 포케이 영상을 볼 수 있고. 근데 실제로 메타버스에서 요구하는 데이터 bandwidth로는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거예요.
한 식스지 정도 가야 되나요, 그러면?
그렇죠.
어.
그래서 컴퓨팅 파워도 부족하고 통신 bandwidth도 부족하고 기기 하드웨어 발전도 부족하고, 그러니 메타버스 회사들이 꿈꾸는 진정한 메타버스 이루기에는 아직 하드웨어가 또는 통신이 또는 소프트웨어가 또는 개발자가 아직 없는 거예요.
네. 음. 아.
하지만 이 닷컴 붐 시절에 나왔던 아이디어가 무효하지 않은 것처럼 그 시장 여건이 무르익으면 언젠가는 메타버스 또는 다른 용어가 될지 모르지만
음. 어.
차세대 인터넷으로 다들 얘기하잖아요.
네.
정말 인터넷의 뒤를 이을 온라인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 스마트폰 혁명 이후에 애플이 어, 본격적인 뭐 엠알 기기를 출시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가 융합되는 엄청난 그런 시장이 폭발적으로 열릴 수 있는 그런 뭐 탄탄대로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다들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
음,
다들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 이 소위 증강현실, 가상현실 또는 메타버스가 추구하는 미래가 궁극적으로는 온라인 환경이 지향해야 될 지향점이라고 다들 인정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수많은 에스에프 영화에서 예측하는 이유가 결국 그게 인간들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현실을 또 새로운 공간을 열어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아마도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다만 그게 언제일 거냐? 이, 이 또 하나의 또 잘 아시는 기술 예측에서 설왕설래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자율주행이거든요.
음, 맞아요. 네.
자율주행도 한참 전부터 얘기가 나왔고 지금도 웬만한 자율주행 된다고 다들 광고하지만 진정한 자율주행 레벨 오는 언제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연도가 오 년, 십 년씩 차이가 나요.
맞아요. 음, 음,
메타버스도 언제 우리가 꿈꾸는 메타버스가 열리기 시작할지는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분명 이, 삼 년 이내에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스마트폰의 뒤를 잇는 IT 산업이 될 거라고 보고요. 궁극적으로는 스마트폰이 없어지는 시기가 드디어 메타버스가 열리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스마트폰이 없어지는 시기. 지금 데스크탑 아무도 안 쓰죠. 노트북도 거의 안 쓰잖아요.
네. 네네.
그것처럼 스마트폰 자체가 필요 없는 세상이 되는, 그게 아마도 진정한 차세대 IT 환경이 열리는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디바이스 그 기술 관점에서 봤을 때는 카메라 같은 경우에 훨씬 더 화소수가 더 좋아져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센서 같은 거, 거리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라든지 그런 부분도 확실하게 좀 개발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통신 기술, 뭐 식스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마련이 돼야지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투자자 관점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섹터에서 좀 기술력이 있는 그런 기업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엠에프도 겪어봤고 이천칠 년 금융위기도 겪어봤고 반면에 닷컴 붐도 옆에서 저도 벤, 그때 당시에 삼성 에스디에스 다니다가 벤처에 나간다고 삼성 에스디에스 그만두고 벤처로 나갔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벤처에도 있어봤고 또 모바일 환경의 급격한 성장도 봐왔고 이걸 경험으로 비춰보면 이 주식이라는 건 결국은 부침을 하지만 지속적으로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은 꾸준히 성장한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그런 기술 섹터에 있거나 또는 관련된 섹터에 있는 회사라면 지금 뭐 금융위기나 또는 환율, 고환율, 뭐 아니면 금리 이런 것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장기적으로는 가치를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약간 삼 차 산업혁명이 약간 인터넷 혁명이잖아요. 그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런 인터넷 혁명으로 촉발된, 그렇죠.
그렇죠. 인공지능에 로봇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약간 그게 어떻게 본다면 약간 디바이스라든지 실생활 관점에서 좀 그 사람들한테 훨씬 더 유익을 주는 그런 쪽에 좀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사 차 산업혁명이 인터넷으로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네, 그리고 언젠가는 가상현실과 메타버스와 로봇이 연결될 겁니다.
음.
그래서 가상현실에 있는 아바타가 지금은 가상현실에만 있지만 그게 로봇하고 다운로드가 돼서 로봇이 현실에서는 그 가상현실에서 보던 아바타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봐요.
네. 아. 약간 그렇다면 메타버스 방금 말씀하신 그런 엠알 기기 다음에 좀 콘텐츠가 나오는 거고, 궁극적으로 또 디바이스가 한 번 더 확장이 된다면은 로봇 쪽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로봇이 일상화가 되면 진정한 가상현실과 실제 현실의 차이가 무너진다고 좀 보여집니다.
어.
즉, 미국에 있는 사람과 내가 바로 옆에 있는 로봇을 통해서 현실 세계에서 만나고 대화하고 같이 접촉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아. 아, 그 아바타가 사실 약간 가상현실, 즉 뭐 게임이나 그런 데 이제 그런 아바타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아바타 실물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로봇으로.
그렇죠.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뭐 미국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옆에 로봇으로 그 사람이 접속을 해서 완전히 이제 각 고글이나 이런 거 안 쓰고 현실에서 이제 뭐 그런 에스에프 영화들도 있죠.
어. 네. 어.
뭐 서로게이트라는 영화도 있고. 아무튼 저는 그렇게 봐요.
아.
그 로봇도 역시 굉장히 어, 미래에 중요한 기술이 될 것인데 사실 너무 좀 앞서가는 얘기 같아서 좀 조심스럽게 합니다.
아. 음.
기술이 앞으로 발전해야 될 일이 많이 남았는데.
근데 최근에 보면은 증시에서 이 로봇 관련 그런 뭐 기업이라든지 뭐 투자 관심도가 상당히 높긴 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테슬라가 이제 구월 그 말 정도에 에이아이 데이라고 해서 휴머노이드 로봇도 선보이고 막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증시에서는 본격적으로 뭔가 로봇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또 그 결부시켜서 봤을 때는 아, 끝판왕으로 본다면은 끝으로 본다면은 정말 로봇이 그런 나의 아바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열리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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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세대의 자동차 산업이라고 해요.
어.
로봇은.
아, 자율, 어떻게 보면 자율주행 다음이 약간 좀 인공지능을 활용한 로봇이다.
예. 그렇죠. 그런 거죠.
아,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음, 확실히 좀 지금 시장은 어렵긴 하지만은 어차피 장기적으로 주식은 우상향하니까 좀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잘 공부를 해가지고 기술력 네. 있는 기업들 잘 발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인프라가 되는, 뭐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엠알 기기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뭐 클라우드라든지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이런 쪽도 사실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겠네요.
맞아요. 네. 지금 우리나라 데이터 센터가 최근 한 삼, 사십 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향후 삼 년 이내에 그 수에 버금가는 이십, 이삼십 개의 데이터 센터가 신규로 지어져요.
네. 오.
최근에 우리나라의 데이터 센터 인기가 급증한 이유는 글로벌 클라우드 회사들이 우리나라의 데이터 센터에 많이 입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위치가 중국은 사실 미국이나 이런 외국의 클라우드 회사들하기 싫어하거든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일본은 일본대로의 한계가 있고 우리나라는 딱 그 중간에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수요가 많아서 지금 한 이삼십 개의 데이터 센터가 새로 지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메가 데이터 센터가 큰 걸로.
음. 음. 네.
다음번에 데이터 센터 수요를 이끌고 갈 건 바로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영역이에요. 메타버스, 가상현실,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 그다음에 자율주행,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들이 지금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데이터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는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커질 거다. 뭐 지난 주말에 <laughs> 데이터 센터 불나가지고 예, 좀 예, 사고가 있었지만, 근데 그거는 또 우리한테 주는 의미가 있어요.
아, <laughs> 네, 에스케이씨엔씨. 네. 음.
올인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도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단일 클라우드만 쓰는 게 요새 추세가 아니라 회사도 멀티 클라우드라 그래서 다양한 클라우드 회사로 분산합니다.
아. 음. 어. 아, 근데 이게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은 사실 이 클라우드 비즈니스라든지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들한테는 더 좋은 거네요. 중복 구매가 발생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 대신 IT 관련 사람한테는 아주 어려운 숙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점점 더 복잡한 환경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요.
아.
네.
확실히 약간 수요 관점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면 또 좋은 그런 수혜를 입을 만한 기업을 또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돈 못 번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요. 그건 아무나 돈 벌 때예요. 모든 사람이 돈 버는. 근데 그게 저는 또 이천삼십 년 전후로 온다고 봐요. 그럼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냐? 아니거든요. 그때 왔는데 여러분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못 잡아요. 그럼 여러분, 기술의 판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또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오십 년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에 와 있다. 근데 여러분 운 좋게 지금 이 시장에 숨쉬는 사람들은 그 오십 년 기회가 한번 잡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어렵게 보거든요. 투자라고 하면은 전혀 아닙니다. 모를 때는 어려워요. 알면은 쉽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누가 하-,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줄 거예요. 구십팔 년에 구글, 애플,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아마존 이런 기업들처럼 그 시, 시작점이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 점 오 퍼센트 안에 있는데 maybe 당신이 그 이 점 오 퍼센트 들 수가 있다. 그런 시야, 인사이트를 주는 시간이 되도록 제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